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당역 초초초 역세권 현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금액을 정말 많이 인하를 했어요, 최근에. 그렇기 때문에 전액 담보대출도 가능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물론 테라스나 복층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이 조금은 필요합니다. 기준층 같은 경우는 무입주 가능하기 때문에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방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 거실도 크지만 지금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테라스 세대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실 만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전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에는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3칸, 아래에 3칸, 신발장 총 6칸 낮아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. 일괄소등 스위치 나와 있고 화이트 철제로 해갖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거실을 좀 볼 건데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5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소파는 지금 5인용 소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TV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바로 빔을 쏘시던가 아니면은 85인치 대형 TV나 스크린 설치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, 삼지창으로 해갖고 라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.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앞은 남향이라서 다 뚫려 있는 거 지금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, 주방 같은 경우는 11자형 주방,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 등 같은 경우는 지금 라인 조명으로 되어 있고 8인까지도 넉넉하게 식사할 수 있는 넓은 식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바로 뒤쪽으로는 개수대, 그리고 주방 환기창, 옆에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 들어가 있고요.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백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옆에 공간도 많이 남아 있어 갖고 밥솥이라든지 이런 것들 충분히 보관 가능하시고, 이 안쪽으로는 다용도실, 워시타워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수전은 하나 더 나와 있기 때문에 왼쪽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이제 애벌빨래라든지 아니면은 청소할 때 쓰시라고 수전까지 별도로 낮아 있는 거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TV 아트월 바로 뒤쪽으로 해갖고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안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침대가 무려 2개, 아니면은 패밀리 침대 넣고 안마의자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, 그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양쪽으로 창문이 나져 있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, 통풍에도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 안쪽으로는 바로 드레스룸, 앞쪽에는 이제 파우더룸 돼 있고 뒤쪽으로는 드레스룸인데, 이 한쪽 면으로는 좀 부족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쪽으로 하나 더 설치하시게 되면은 넉넉하게 부부가 같이 옷을 보관하시기에도 딱 좋으실 것 같고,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 넓게 나와 있습니다.
자, 이제 넘어가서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좀 볼 건데요. 우선은 메인 욕실 한번 좀 볼게요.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깊숙하게 잘 나와 있어요. 깊숙하기도 하고 넓기도 하기 때문에 이동식 욕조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건식, 습식 나눠서 사용 가능합니다. 환기창 나져 있고 해바라기 수전, 그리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, 세면대 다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 볼 건데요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가구 배치하시기에 딱 좋고 아이가 방을 쓰시기에도 딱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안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혼자서 옷을 수납하기에는 딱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 침대, 책상 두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반대쪽 이쪽 면에 나와 있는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윗방보다 사이즈가 더 커요. 방만 봤을 때는. 이기 때문에 킹 사이즈 침대를 넣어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피아노 있으면 피아노도 넣어도 되고 옷장도 넣어도 되고 전부 다 두셔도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쪽도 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정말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거실로 통하는 이제 테라스를 좀 볼 건데요. 테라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테라스 공간도 지금 보시면은 실외기가 밖에 나와 있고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가 테라스 공간이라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되고 이동식 창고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티테이블 놓고, 여름에는 지금은 또 이제 테라스와 복층 계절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야당역 약 30초 정도 걸리는 거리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이고, 파주에서 여기랑 이렇게 가까운 현장은 진짜 여기 딱 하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보통 3분, 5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는 진짜 30초 안에 야당역까지 갈 수 있는 신축 현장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금액 정말 많이 인하를 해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마지막 잔여 세대 분양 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기준층 같은 경우는 무입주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